척추관 협착증은 1년, 2년 시간이 지날수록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립니다. 대부분 1년, 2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척추관 협착증이 점점 더 심해지면서 척추신경을 누르는 상태가 됩니다. 60세 남자 환자분이 2년 전에 3번과 4번에 척추관 협착증으로 신경성형술, 허리 시술을 받았습니다. 처음 3개월은 좋았지만 그 뒤로는 요통과 오른쪽 다리 통증이 반복이 되었다고 하고, 최근 1년 전부터는 오른쪽 다리 통증이 심해져서 MRI를 다시 촬영한 결과 4, 5번 사이에 척추관 협착증이 더욱 진행해서 척추신경을 많이 누르는 병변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허리신경 성형술은 척추관 협착증의 증세를 좋게 하는 치료입니다. 통증을 일시적으로 없애는 치료이지 두꺼워진 뼈와 딱딱한 황색인대에 의해서 눌리는 이 병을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2년, 3년 지나면 지날수록 이 병변은 더욱 진행하고 더 증세가 심해지고 척추관 협착증의 병변은 더욱 악화됩니다.